부처님의 나라 인도에서 태어나 낯선 땅 한국에서 다시 출가를 하게 된 한 스님. 지금은 오랫동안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았던 작은 암자를 손수 가꾸며 주지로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횡성 백운암에서 도엄 스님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푸른 녹음이 짙어져가는 오월의 어느 날, 깊은 산속에 자리한 작은 사찰 백운암을 찾았습니다. 형형색색 곱게 달린 연등 아래서 특별한 사연을 가진 오늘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에, 저는 횡성 백운암 주지 도움입니다. 예, 저는 인도에서 왔습니다. 이천육 년도에 예, 한국에 와가지고 지금 백운암에서 예, 와서 오 년째입니다. 주지를.
도엄 스님은 인도 북동부 지역에서 태어나 십육 세에 출가자의 길에 입문했습니다. 이천육 년 사촌형인 해달 스님의 권유로 처음 한국에 왔다가 이듬해 월정사에서 재출가하게 됐는데요. 구족계 수지 후 월정사 템플스테이 지도 법사로 활동하던 도엄 스님. 조계종의 첫 번째 외국인 공찰 주지로 백운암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인도에서 이미 스님이었던 그가 한국에서 다시 출가하기까지 어려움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이제 마음속으로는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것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아, 이거는 괜찮나 그렇게 하면서 내가 하나하나 하나 이제 언어를, 언어부터 좀 이해가 되니까, 언어가 이해되니까 이제 문화를 조금씩 알게 되고, 그 문화를 이제 알게 되니까 아, 이게는, 이거는 이제 부처님 가르침이 아니도 이제 한국 문화가 한국 문화이구나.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스스로 이제 마음을 이제 내려놓으면서 그 어려움을 그렇게 하면서 이제 견뎌놓은 거죠. 이제
산골짜기 작은 말사행을 택한 도엄 스님. 주변에 만류도 많았지만 그의 마음엔 조용한 확신이 들었다는데요.
제가 오기 전에 백운암이 상태가 좀 거의 노화가 돼가지고 사람 사는 이제 집이 아니고 절이 아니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누구 와도 이게 살 수 없는 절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오보니까 어, 여기 그냥 조용하게 기도만 하고 그냥 있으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오기를 되는 거지. 오보니까 이제 조금 조금씩 일하게 되니까 일이 또 하루가 더 길어지고, 예, 일이 벌어지고 일이 해도 해도 끝이 없어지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계속 지금까지 살고 있, 있는 거예요.
지금에야 번듯한 사찰의 모습을 갖추고 있지만 처음 이곳을 찾았을 때만 해도 오랫동안 방치돼 있던 암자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수십 번 산 아래를 오가며 쓰레기를 치우고 노후한 건물을 다시 세우며 암자 곳곳을 새롭게 단장해 나갔는데요.
이 벽이 다 벽돌로 했던 거를 다 뜯어가지고 천장도 다 뜯어가지고, 음, 이 벽도 이제 여기 하나 문이 있었는데 이 문도, 예, 다 이제 막아버리고 이 벽 있잖아요. 이게, 이게 편백나무로 이제 다 이렇게 해놓았지. 예.
하나하나 다 붙이신 걸까요?
그렇죠. 이게 하나하나 다 붙여가지고.
전문 지식이 필요한 일은 영상을 통해 공부하며 직접 암자를 고쳐나간 도엄 스님. 덕분에 어느 곳 하나 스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다는데요. 어설프지만 온 마음을 다해 꾸며낸 사찰 곳곳엔 그의 불심이 깃들어 있습니다. 특별히 소개하고 싶은 공간도 있으시다고요?
아, 여기는 창고입니다. 창고. 백운암 설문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뭐가 엄청나게 많아요.
없는 거는 없어요. 근데 찾기가 어려워요. 혹시 고장나면 어디 새면 이거를 이제, 예, 딱 이걸로 가가지고 열고 닫고 하고, 또 나무 뭐 틀을 때 있으면 이런 다 있습니다. 예. 연접하는 거인데, 근데 두 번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포기를 했습니다.
용접도 직접 하셨어요?
예, 해봤는데 잘 안 돼가지고 포기를 해가지고 이제는
좋고 싫음을 판단하는 분별심을 버리는 과정. 스님에겐 백운암을 정비하는 시간이 곧 수행이었답니다.
이게 건물하고 상관없고 법당하고 사, 상관없고 자는 방 있든 없든 내가 그냥 비 안 맞게 이제 눈이 안 맞게 이제 건물, 건물이 있으니까 그 건물 안에 내가 수행을 하면 되니까 그래서 아무 걱정 없이 그냥 예, 그런 마음으로 와서 살고 있습니다.
절 뒤편 수풀이 무성하던 풀밭도 이제는 그럴듯한 텃밭이 되었는데요. 감자와 옥수수는 기본, 양배추와 브로콜리까지 다양한 먹거리를 심었답니다.
원래 매년마다 이제 시설이 오면 이제 여러 가지 예, 먹을 게 준비를 하는 거지. 예, 텃밭에 이제 직접 심어가지고 먹고 또 신도들하고 이제 나누면서, 예, 나눠주고 그렇게 하면서 가끔씩 여기 동물들이 와서도, 예, 먹고 갑니다. <laughs> 다 같이 이제 해서 나눠 먹는 거죠. 예.
보시가 달리 있나요? 그저 작은 것이라도 나누고 베풀면 그것이 보시겠죠. 그나저나 기도에 사찰, 공사에 농사까지 힘들진 않으실까요?
이게 농사를 생각하면 노동이 되고 그냥 재미로 하면 공부, 수행, 수행되는 거지. 예. 그냥 조금 하다가 예, 하루에 뭐 아침 저녁으로 한 시간씩 해도, 예, 그게 이제 수행되는 거지. 너무 길게 하면 이제 노동이 돼요. 하루 종일 하면. 예.
마음가짐 하나 달라졌을 뿐인데 텃밭도 수행처가 되었습니다. 꽤 가파른 경사에 자리한 텃밭. 그래서 준비해 놓은 게 있으시다는데요.
비 오면 흙이 내려가니까 그래서 잔디를 심었지 이번에.
사찰을 돌보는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이 도엄 스님을 더욱 정진하도록 이끄는데요.
뭔가 일이 있으면 어 뭐 이런 그 부분이 문제가 있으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이런 시행착오가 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속에선 이제 책에서 배우지 못했던 것들을 그걸 하면서 어, 더, 더 큰 뭔가 감동이 사실은 있는 것 같아요.
고요하던 암자가 일 년 중 가장 북적이는 날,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봉축 법요식이 열린답니다. 멀리서부터 발걸음한 신도들이 하나둘 자리를 채워가기 시작하는데요. 신도들의 염원을 담아 연등도 비로소 활짝 피어오릅니다.
백운암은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 소풍 많이 왔던 장소고요. 원래 고향이 이곳이기 때문에 많이 들렸던 곳입니다. 그 추억이 많은 곳이죠.
월정사 한주 현기 스님까지 모시고 부처님 오신 날 법요식이 시작됩니다. 오늘 처음 백운암과 연을 맺은 이들, 그리고 이곳을 다시 찾은 이들까지 소중한 인연들과 함께 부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자리는 더없이 뜻깊고 기쁜데요.
주지스님이 인도에서 오셨잖아요. 그런 게 낯설진 않으셨어요?
네네. 아니, 너무너무 좋았어요. 예, 한국말도 잘하시고, 예, 너무너무 좋았어요. 예.
조금은 낯설었지만 그래도 왠지 모르게 이 정감이 있으시고 다정다감하시고 정이 많으신 것 같았습니다.
법요식이 끝나자마자 길게 늘어선 줄, 사찰 행사에서 빠질 수 없는 비빔밥을 받기 위한 줄이었는데요. 신도들이 전날부터 정성스레 준비한 나물 반찬에 떡까지 받아들고 공양 시간을 즐겨봅니다. 절에서 먹는 비빔밥은 왜 이리 맛있는 걸까요?
평상시에 자주 오면은 차도 같이 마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좋아요.
북적이던 봉축 행사가 끝나고 다시 평온을 찾은 산사. 인연들이 머물다 간 자리를 도엄 스님은 여전히 지키고 있습니다.
어, 백운암에 오니까 마음이 편안해진다. 그 소리 들어도 내가 행복하고, 그러면 내가 여기 있는데 내가 행복해야지 오는 사람들은 더 행복하고, 예. 그 사람들이 와서 행복해서 집에 가면 본인들이 행복하면 그 가족들이 다 행복해지는 거예요.
멀리서 왔지만 누구보다 가까운 마음으로 도엄 스님과 함께한 하루. 잘하기보다 온 마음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도엄 스님의 손끝에서 날로 새로워지는 백운암. 따뜻한 인연이 피어오르는 그곳에서 많은 이들이 자비와 평안을 얻길 바랍니다.